Hi 비니즈. 오늘 독서 감상문을 올려보려 합니다. 제목은 한국 주식시장 대세상승기가 온다. 월급만으로는 아무리 저축해도 희망이 없다. 푼돈이라고 폄하하는 사람들의 말을 멀리하고 시간을 우리 편으로 삼으라고 조언한다. 특히 2025년 하반기부터 2028년 상반기까지는 한국 주식시장의 호황기일 가능성이 크다. 사람은 태어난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 세상은 태어날 때부터 불공평하다. 받아들여야 한다. 아무쪼록 안전하게 투자하는 것이 최선이다. 대한민국 노인의 40% 이상은 극빈층으로 전락한다. 고배당 우량주를 꾸준히 늘려가는 방법이 가장 적합하다. 시간을 우리 편으로 삼고 계속 전진해야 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비투는 하지 마라. 피 같은 내 돈을 남에게 맡기는 순간 그 돈은 이미 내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 된다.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 탐욕을 부리면 깡통 차고 내몰리는 건 한순간이다. 우리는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말을 절대 믿어서는 안 된다. 홍콩, 베트남 시장도 괜찮다고 한다. 이상 한국 주식시장 대세상승기가 온다 도서 감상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